자, 그야말로 이 얇은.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갤럭시 S10 플러스를 구입하고 가장 먼저 하게 된 강화 유리를 씌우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갤럭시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화면 지문 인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강화 유리는 이게 적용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꼭 갤럭시S10 플러스의 화면 지문 인식을 지원하는 강화 유리를 붙여야 되는데요. 이 돔글라스는 갤럭시 S10 시리즈에 딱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준비된 그런 강화 유리예요. 근데 이번에는 이 갤럭시 S10 플러스나 뭐 갤럭시 S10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보호 필름이 붙여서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붙어 있는 거는 이제 1차적인 보호만 해주는 거라서 만약에 이제 떨어뜨렸을 때는 이게 충격이 가해져서 이제 디스플레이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도 예약 구매를 통해서 이제 디스플레이를 교체할 때 50% 할인권을 제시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잘 떨어뜨려요. 그래서 이렇게 돔글라스 강화유리를 부착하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저와 같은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어떻게 부착하고 그리고 과연 지문인식은 잘 되는지 제가 생생하게 보여드릴 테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IT리더 영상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 든든한 IT 해결사가 될 것입니다.
돔글라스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갤럭시S10 플러스용이라고 여기 새겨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풀 터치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풀 커버, 그러니까 완전히 이제 모든 걸 보호해 준다는 거고요. 그리고 풀 클리어, 아주 투명하게 원래 디스플레이 색감 그대로 보여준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강조된 포인트, 돔글라스 부착 후 지문을 재등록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기존에 지문을 등록했어도 돔글라스 부착 후 다시 재등록을 해야지 이제 그걸로 통해서 이제 지문이 인식된다는 거. 네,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보통의 보호 필름보다는 확실히 패키지가 큽니다. 무슨 전자제품을 만나는 느낌이에요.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도 뭔가 많죠. 자, 하얀색 패키지에는 이런 UV 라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제 전원을 공급해주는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laughs> 진짜 이전에 봤던 강화유리하고는 확실히 다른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걸로 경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용액으로 액정 이제 그런 경화액을 쫙 뿌리고 그게 강화유리가 붙고 그 얘가 이제 위에서 UV 라이트를 쏴줘 가지고 그 액을 굳혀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UV 라이트가 6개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네, 갤럭시 S10 시리즈를 위한 설명서가 이렇게 아주 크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한글로 차근차근 부착 방법이 나와 있으니까 처음 부착하시는 분들은 한번 쭉 읽어보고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구성품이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이거는 이제 위에 강화유리를 붙이기 전에 잡아주는 그런 홀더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리무버 스티커, 그러니까 먼지 같은 거 붙었을 때 떼어주는 거고, 이거는 알코올솜이 있고요. 알코올솜은 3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흡수 패드, 그러니까 양쪽으로 용액이 흘렀을 때 이 흡수 패드가 이제 그런 용액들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것도 닦는 게 많이 들어있네요. 요것도 처음에 이제 먼지가 붙지 않기 위해서 잘 닦아주는 융이 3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기본 트레이예요. 이 갤럭시 S10 플러스를 넣고 강화유리를 붙일 수 있도록 이 트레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초보자도 얼마든지 혼자 붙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에 이 스피커 단자가 있잖아요. 여기에 용액이 들어가지 않도록 붙여주는 그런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탁 트레이를 열면은 이 안에 용액 경화액이 2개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하나 혹시 실패했을 경우 한 번 더 써먹을 수 있도록 이게 추가로 제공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 브릿지는 용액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브릿지예요. 그리고 여기 안에 강화유리가 들어 있습니다. 강화유리 두께는 굉장히 얇아요. 정말 슬림하게 만들어졌네요. 이게 아무래도 화면 지문인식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 강화유리가 두꺼우면은 또 그렇게 지문 인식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얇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사이드에 엣지 영역에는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여기에 딱 완전 밀착이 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카메라 부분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또 갤럭시 S10 플러스는 기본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착이 한결 수월합니다. 요거를 떼내고 이 위에다가 이제 부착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야말로 이 얇은 필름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보호의 기능보다는 이제 처음에 이제 스크래치가 안 나게끔만 도와주는 1차적인 보호 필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된 필름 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알코올 솜으로 이 디스플레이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그리고 이 마른 융으로 깨끗하게 이 엣지 영역까지 닦아주세요. 참고로 부착하기 전에는 전원을 끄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트레이에 넣습니다. 스피커 부분에 이제 용액이 들어가지 않도록 이거를 붙여줍니다. 자, 보세요. 이 스피커 라인에 붙는 쪽은 되게 보들보들하게 스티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스피커 위에 선 맞추면은 딱 그 부분만 부착이 됩니다. 그 다음에 덮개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에 흡수 패드를 장착해 줍니다. 여기 홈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브릿지를 세워주고요. 앞부분을 이 보라색 뚜껑을 따주고요. 여기다 올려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용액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약 한 30초 정도 기다려주시면은 용액이 다 나오게 돼요. 자, 용액이 다 나오면은 얘네들을 철거해줘요. 그 다음에 이 트레이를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강화유리 안쪽에 필름을 떼주세요. 이제 트레이에 딱 맞게 했으면요, 가장 중요한 거, 이 용액이 위쪽에 있잖아요. 중간으로 용액을 보내줘야 됩니다. 약간 그래서 이 밑에 부분 눌러주세요. 용액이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자, 중간 정도 왔죠? 이때 얘를 빼줍니다. 그러면은 쫙 하면서 용액이 퍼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기다리세요. 이 용액이 한마디로 접착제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정말 쉽죠? 저 이런 거 잘 못 붙여요. 이렇게 방향도 못 맞추고. 근데 이렇게 트레이가 있으니까 정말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가운데에 용액이 이게 위아래로 너무 쏠리면요, 빨리 퍼지지가 않아요. 용액이 퍼져나가야 되는데 만약에 밑에 있으면 위까지 올라가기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돼요. 자, 전원을 연결한 상태고요. 자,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은 이렇게 UV 라이팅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위에 부분 15초, 밑에 부분 15초에서 1차 경화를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놔두고 1차 경화에 들어갑니다. 상단 마쳤고요. 자, 밑에 1차 경화를 완료했습니다. 자, 이제 1차 경화를 완료했으니까 이 트레이를 벗겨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옆에 그래도 흡수 패드에 묻지 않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닦아주세요. 정말 아주 깔끔하게 붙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2차 경화를 통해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차 경화는 위에 60초, 밑에 60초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굳히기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아주 터치감도 좋습니다. 돔글라스를 이제 부착했을 때 한 가지 주의사항은 이제 아무래도 이제 위에 한 번 더 이제 강화유리가 붙었기 때문에 지문 등록을 할 때 좀 더 세게 눌러서 지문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한번 지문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죠. 아주 부드럽게 잘 들어옵니다. 보니까 기존에 부착하기 전보다는 약간 시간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옵니다. 지문인식은 잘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강화유리를 붙여서 지문인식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잘 깨먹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활용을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여지는 이런 화면이라든지 터치감도 이런 것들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돔글라스 부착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갤럭시 S10 플러스의 돔글라스 강화유리를 부착했습니다.
제가 이게 강화유리 같은 거 잘 못 붙여요. 이렇게 붙이다 보면 탁 틀어지고 하는데, 얘는 딱 그 틀이 있기 때문에 부착하기가 정말 편해서 좋고요. 그리고 용액을 통해서 넣어가지고 완전히 밀착을 시키니까 그런 터치 감도나 그리고 되게 밀착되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강화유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조금 비싼 점은 있지만 갤럭시 S10 플러스를 보호하는데 조금 더 깔끔한 보호를 할 수 있는 강화유리니까 잘 참고하셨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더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또 만나요.